금의환향한박지현은아버지가오년동안숨겨온충격적인비밀을마주하며오열섞인사과를듣게되었고 그동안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대중은 가수 박지현이 성공의 정점에서 고향 목포를 찾아 마주하게 된 가스. 목포의 집으로 돌아온 박지현은 평소 과묵했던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가 5년 동안 너를 속였다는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박지현은 이번 사건 이후 고향에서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 돌아가 서로의 상처를 결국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진정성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자신의 가족사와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가수 박서진이 이번 목포 방문을 통해 아버지와의 갈등을 해소하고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기획 중인 삼천포 고향 특별 자선 콘서트의 구체적인 개최 일자와 수익금 기부처 정보나 그가 아버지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효도 여행의 행선지와 관련 브이로그, 영상의 유튜브 업로드 일정 및 주요 내용, 그리고 박서진 가수가 이번 가족의 비밀을 마주한 후 새롭게 영감을 받아 작사 중인 신곡의 가사 주제와 정규 앨범 발매 시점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목포의 파도가 삼킨 아버지의 5년 그리고 가수 박지현이 가슴에 새긴 비장한 서사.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연예계는 가수 박지현이 고향 목포에서 마주한 아버지의 5년 전 비밀과 그로 인해 아버지가 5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은 박지현이 가수 데뷔 직전 가족의 생계를 위해 아들의 꿈을 포기해야만 했던 절체점. 박지현은 목포에서 아버지와 함께 보낸 며칠간의 침묵을 통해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서 아버지의 상처를 보듬어 우리는 박지현 가수가 보여준 이 숭고한 가족애와 음악적 열정이 2026년에도 끊임없이 진화하여 전 세계 팬들 박지현 가수가 이번 목포에서의 눈물겨운 부자 상봉 이후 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작사하고 작곡 중인 신곡 아버지의 바다의 가사 작업 현황이나 그가 이번 5년의 비밀을 알게 된 후 팬들에게 전한 심경 고백 편지의 주요 내용과 이에 따른 팬덤 엔돌핀의 자발적인 아버지 응원 캠페인 전개 방식, 그리고 그가 내년 설 특집으로 기획 중인 고향 목포에서의 자선 콘서트 수익금 전액을 목포 지역 위기 가정 지원을 위해 기부하기로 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목포의 바다가 품은 아버지의 눈물과 박지현이 마주한 5년의 진실. 침묵으로 지켜낸 아들의 꿈. 무대 위 화려함 뒤에 숨겨진 가족의 사투. 이제 가수가 아닌 아들의 이름으로 노래하다. 목포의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고향집으로 들어선 박지현이 마주한 것은 화려한 조명도 팬들의 함성도 아닌 아버지의 깊고 무거운 고백이었으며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버지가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경제적 위기와 그로 인한 희생의 전말이 드러나는 순간 박지현의 세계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듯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가수가 되려는 꿈을 지켜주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홀로 짊어졌던 그 무거운 짐은 이제야 비로소 아들의 눈물로 승화되었고 평생 강인한 모습만을 보여주었던 아버지가 아들 앞에서 어깨를 들썩이며 터뜨린 울음은 지난 5년의 세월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외로운 시간이었는지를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그날 밤 자신의 성공 뒤에 가려져 있던 아버지의 그림자를 비로소 선명하게 보게 되었으며 그가 무대 위에서 느꼈던 원인 모를 불안함과 공허함이 사실은 자신을 대신해 희생하고 있던 아버지의 침묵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깨닫고 깊은 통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아들의 미래를 지켜주려 했던 아버지의 투박한 사랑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슬픔을 넘어 아티스트로서 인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선사했으며 며칠간 목포에 머물며 아버지와 함께 묵묵히 밥을 먹고 바닷가를 거닐었던 그 정적의 시간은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서의 자아를 회복하는 가장 숭고한 치유의 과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무대로 돌아갈 준비를 마친 박지현의 가슴속에는 아버지의 떨리는 목소리와 5년간의 비밀이 훈장처럼 새겨져 있으며 앞으로 그가 내뱉는 모든 소절에는 가족을 위해 자신을 지원했던 한 남자의 인생과 그에 보답하려는 아들의 절절한 진심이 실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의 울림을 전 세계에 전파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다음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침묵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효의 기록이자 고난을 뚫고 피어난 진정한 예술적 승리의 선언이 될 것이며 대중은 그날 밤 목포에서 더 단단하게 여문 박지현의 영혼이 빚어낼 찬란한 선율을 목격하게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국 박지현이 목포에서 마주한 진실은 그를 한 명의 스타를 넘어 시대를 위로하는 큰 그릇의 아티스트로 성장시켰으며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통해 부모 세대의 무거운 희생과 자식 세대의 깊은 감사가 만나는 기적 같은 공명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노래는 이제 개인의 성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무너졌던 아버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희망의 찬가가 될 것이며 그가 써 내려갈 앞으로의 음악적 서사는 대한민국 가요계가 오랫동안 기억해야 할 가장 따뜻하고도 강렬한 가족의 역사로 기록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박지현 가수가 이번 목포 방문 이후 아버지의 건강과 노후를 위해 준비 중인 목포 본가 리모델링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이나 아버지의 희생을 기리며 직접 작사 중인 아버지를 위한 헌정곡의 멜로디 구성 및 녹음 일정 그리고 이번 고백을 계기로 가족과 함께 떠나기로 계획한 첫 해외 가족 여행의 목적지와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더 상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목포의 바다가 품은 한 아버지의 5년의 침묵과 가수 박지현이 마주한 진실의 무게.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는 가수 박지현이 목포에서 마주한 가슴 아픈 가족사와 그 이면에 숨겨진 아버지.
아버지는 5년 전 가문이 처한 심각한 경제적 위기 속에서 아들의 가수로서의 꿈을 지켜주기 위해 자신이 대신 짊어져야 했던 박지현은 목포에서 멈춰버린 시간을 뒤로하고 다시 무대로 돌아오지만 이제 그의 목소리에는 아버지의 5년의 침묵과 눈물 그리 결국 박지현이 목포 바다를 바라보며 느꼈던 그 무거운 침묵은 이제 전 세계를 감동시킬 가장 아름다운 노래가 되어 우리 곁에. 우리는 가수 박지현이 보여준 이 숭고한 효심과 아버지의 희생에 대한 진실이 2026년에도 끊임없이 회자되며 우리사. 금의환향한 박지현은 아버지가 5년 동안 숨겨온 충격적인 비밀을 마주하며 오열 섞인 사과를 듣게 되었고 그동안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대중은 가수 박지현이 성공의 정점에서 고향 목포를 찾아 마주하게 된 가스. 목포의 집으로 돌아온 박지현은 평소 과묵했던 아버지로부터 아버지가 5년 동안 너를 속였다는 충격적인 고백과 함께 박지현은 이번 사건 이후 고향에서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 돌아가 서로의 상처를 결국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진정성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자신의 가족사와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가수 박서진이 이번 목포 방문을 통해 아버지와의 갈등을 해소하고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기획 중인 삼천포 고향 특별 자선 콘서트의 구체적인 개최 일자와 수익금 기부처 정보나 그가 아버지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효도 여행의 행선지와 관련 브이로그, 영상의 유튜브 업로드 일정 및 주요 내용 그리고 박서진 가수가 이번 가족의 비밀을 마주한 후 새롭게 영감을 받아 작사 중인 신곡의 가사 주제와 정규 앨범 발매 시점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목포의 파도가 삼킨 아버지의 5년 그리고 가수 박지현이 가슴에 새긴 비장한 서사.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연예계는 가수 박지현이 고향 목포에서 마주한 아버지의 5년 전 비밀과 그로 인해 아버지가 5년 동안 숨겨왔던 비밀은 박지현이 가수 데뷔 직전 가족 위생계를 위해 아들의 꿈을 포기해야만 했던 절체점. 박지현은 목포에서 아버지와 함께 보낸 며칠간의 침묵을 통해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서 아버지의 상처를 보듬어 우리는 박지현 가수가 보여준 이 숭고한 가족애와 음악적 열정이 2026년에도 끊임없이 진화하여 전 세계 팬들. 박지현 가수가 이번 목포에서의 눈물겨운 부자 상봉 이후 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작사하고 작곡 중인 신곡 아버지의 바다의 가사 작업 현황이나 그가 이번 5년의 비밀을 알게 된 후 팬들에게 전한 심경 고백 편지의 주요 내용과 이에 따른 팬덤 엔돌핀의 자발적인 아버지 응원 캠페인 전개 방식 그리고 그가 내년 설 특집으로 기획 중인 고향 목포에서의 자선 콘서트 수익금 전액을 목포 지역 위기 가정 지원을 위해 기부하기로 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확장해서 작성해 드릴까요? 목포의 바다가 품은 아버지의 눈물과 박지현이 마주한 5년의 진실. 침묵으로 지켜낸 아들의 꿈. 무대 위 화려함 뒤에 숨겨진 가족의 사투. 이제 가수가 아닌 아들의 이름으로 노래하다.
목포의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고향집으로 들어선 박지현이 마주한 것은 화려한 조명도 팬들의 함성도 아닌 아버지의 깊고 무거운 고백이었으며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버지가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경제적 위기와 그로 인한 희생의 전말이 드러나는 순간 박지현의 세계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듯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가수가 되려는 꿈을 지켜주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홀로 짊어졌던 그 무거운 짐은 이제야 비로소 아들의 눈물로 승화되었고 평생 강인한 모습만을 보여주었던 아버지가 아들 앞에서 어깨를 들썩이며 터뜨린 울음은 지난 5년의 세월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외로운 시간이었는지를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그날 밤 자신의 성공 뒤에 가려져 있던 아버지의 그림자를 비로소 선명하게 보게 되었으며 그가 무대 위에서 느꼈던 원인 모를 불안함과 공허함이 사실은 자신을 대신해 희생하고 있던 아버지의 침묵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깨닫고 깊은 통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아들의 미래를 지켜주려 했던 아버지의 투박한 사랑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슬픔을 넘어 아티스트로서 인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선사했으며 며칠간 목포에 머물며 아버지와 함께 묵묵히 밥을 먹고 바닷가를 거닐었던 그 정적의 시간은 가수 박지현이 아닌 아들 박지현으로서의 자아를 회복하는 가장 숭고한 치유의 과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무대로 돌아갈 준비를 마친 박지현의 가슴 속에는 아버지의 떨리는 목소리와 5년간의 비밀이 훈장처럼 새겨져 있으며 앞으로 그가 내뱉는 모든 소절에는 가족을 위해 자신을 지원했던 한 남자의 인생과 그에 보답하려는 아들의 절절한 진심이 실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의 울림을 전 세계에 전파할 것입니다. 박지현의 다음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침묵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효의 기록이자 고난을 뚫고 피어난 진정한 예술적 승리의 선언이 될 것이며 대중은 그날 밤 목포에서 더 단단하게 여문 박지현의 영혼이 빚어낼 찬란한 선율을 목격하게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국 박지현이 목포에서 마주한 진실은 그를 한 명의 스타를 넘어 시대를 위로하는 큰 그릇의 아티스트로 성장시켰으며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통해 부모 세대의 무거운 희생과 자식 세대의 깊은 감사가 만나는 기적 같은 공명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노래는 이제 개인의 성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무너졌던 아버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희망의 찬가가 될 것이며 그가 써 내려갈 앞으로의 음악적 서사는 대한민국 가요계가 오랫동안 기억해야 할 가장 따뜻하고도 강렬한 가족의 역사로 기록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박지현 가수가 이번 목포 방문 이후 아버지의 건강과 노후를 위해 준비 중인 목포 본가 리모델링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이나 아버지의 희생을 기리며 직접 작사 중인 아버지를 위한 헌정곡의 멜로디 구성 및 녹음 일정 그리고 이번 고백을 계기로 가족과 함께 떠나기로 계획한 첫 해외 가족 여행의 목적지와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더 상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목포의 바다가 품은 한 아버지의 5년의 침묵과 가수 박지현이 마주한 진실의 무게.
2026년 1월 2일 대한민국 가요계는 가수 박지현이 목포에서 마주한 가슴 아픈 가족사와 그 이면에 숨겨진 아버지는 5년 전 가문이 처한 심각한 경제적 위기 속에서 아들의 가수로서의 꿈을 지켜주기 위해 자신이 대신 짊어져야 했던 박지현은 목포에서 멈춰버린 시간을 뒤로하고 다시 무대로 돌아오지만 이제 그의 목소리에는 아버지의 5년의 침묵과 눈물 그리 결국 박지현이 목포 바다를 바라보며 느꼈던 그 무거운 침묵은 이제 전 세계를 감동시킬 가장 아름다운 노래가 되어 우리 곁에. 우리는 가수 박지현이 보여준 이 숭고한 효심과 아버지의 희생에 대한 진실이 2026년에도 끊임없이 회자되며 우리